안녕하세요. 돌핀의 스토리바이블의 돌핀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렇게 자, 얼굴이 안 보이고 다른 이 만화 소요리 문답이라는 책을 들고 왔잖아요. 오늘 이 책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이 책은 꼭 알아야 할 열일곱 가지 성경, 성경 문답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장인물 소개를 하고 갈게요. 달리의 아빠, 달리 엄마, 달리 달숙이, 달리 동생, 달리 할머니 하고 친구 오이지, 오이지 아빠, 엄마, 그 다음에 또 친구 만길이, 인철이, 또 유미 하고 선미 누나, 전도사님, 이렇게 이 등장인물들이 있습니다. 자, 한번 첫 번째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일단 첫 번째 질문 제목은 사람의 가장 크고 우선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자, 한번 제가 만화를 성대모사를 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리야, 교회 안 가니? 열심 열심. 내일이 시험이기 때문에 오늘은 좀 빠져야겠어요. 공부하는 목적이 뭐니? 좋은 성적, 좋은 성적 얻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엔? 그 다음엔 좋은 직장 얻고 예쁜 섹시 만나 결혼하고 큰 차에서 큰 집에서 고급차 타고 다니고 그런 거죠. 뭐 히히. 모든 게 네 중심적이구나. 어, 엄마는 아들이 잘 되는 게 기쁘지 않으세요? 이 엄마는 하나님을 등진 그 어떤 성공도 바라지 않는단다. 사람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거야. 공부도 오락도 사업도 결혼도. 제가 잘못했어요. 얼른 교회 가서 예배 드릴게요. 자, 이렇게 만화를 읽었는데요. 중간중간 목소리가 조금 바뀌긴 했지만 양해 부탁드리고, 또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자, 이렇게 자, 제, 이걸로 제가 만약에 말한다면요. 제가 만약에 누가 저한테 공부하는 목적이 뭐니라고 물어보면은, 제가 이 책을 읽기 전 때까지는 제 공, 목적은 뭐 이 달리와 비슷한 것 같아요. 좋은 성적 얻어서 좋은 대학 가서 공부 열심히 하고 또, 또 좋은 직장을 얻고 결혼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였는데요. 이렇게 살면 사는 거였는데요. 지금 읽고 나서는 좀 바뀐 것 같습니다. 그 이런 것도 이 달리가 말하는 그런 것들도 다 그럴 수 있지만, 그걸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다 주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여기 이 땅에 와가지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